28번부터 풀어볼게요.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죠? 다른 종류의 빵 5개가 있고요. 같은 종류의 사탕 5개가 있습니다. 10개가 있죠. 원순열을 만족하고 있어요. 돌렸을 때 같아지는 것 같은 걸로 본대요. 그죠? 각 접시에 1개 이상의 빵, 이게 제일 중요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1개 이상씩 빵을 넣는다는 것은 무조건요, 2개, 1개, 1개, 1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죠? 5개 놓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종류의 빵 2개를 먼저 모아야 되고요. 5C2로 모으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나머지 하나, 하나, 하나를 같이 넣을 거야. 근데 원순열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하듯이 기준 잡고 넣읍시다. 그러니까 이 두 개 1번, 2번이 있고 3번, 4번, 5번이 있다면 너 먼저 들어가. 여기로. 몇 가지? 한 가지죠. 한 가지. 자, 그래서 먼저 5C2로 우리는 얘 1번, 2번을 모았고요. 그죠? 두 개를 같이 들어갈 두 개를 결정을 했고요. 넣었어요. 그러면 3, 4, 5는요. 서로 다른 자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요. 여기에 같은 사탕 5개를 넣을 건데 문제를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요. 각 접시에는 최소한 몇 개, 그러니까 각 접시에는요, 그죠? 이 사탕과 빵 개수의 합은 3 이하가 돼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 5개를 몇 개씩 넣냐의 문제인데, 제가 봤을 땐 이 특정 접시 얘로 분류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네, 여기다 한번 써볼게. 자, 보세요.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있었을 때 사탕을 넣을 건데 여기에 안 넣을 수도 있어요. 지금은 사탕을 넣는 경우의 수를 센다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면요, 무조건 이 세 자리는요, 둘, 하나, 하나가 돼야 돼. 그죠? 왜냐면 두 개 이상 세 개를 넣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얘가 더해지기 때문에 딱 세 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돼야 돼서 이렇게 넣는 경우는 몇 가지죠? 세 가지. 2, 1, 1, 1, 2, 1. 그죠? 1, 1, 2. 총 세 가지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 최대 하나죠? 하나를 넣어볼게. 그럼 몇 개 남았어요? 그죠? 네 개의 사탕이 남았습니다. 그죠? 그럼 네 개의 사탕을 넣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거 조금 전에 제가 둘, 하나, 하나인데 다섯 개니까 바꿔 쓸게요. 둘, 둘, 하나가 돼야 되는 거죠. 둘, 둘, 하나 이렇게 해서 어쨌든 세 개입니다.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하나, 둘, 둘, 세 개 가지고요. 이 네 개로 넣는 경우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2, 1, 1 요렇게 네 개가 있어요. 근데 또 있어요. 조심해요. 또 있어요. 2, 2, 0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넣는 경우도 몇 가지예요? 세 가지죠. 그죠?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얘도 세 가지이기 때문에 총 몇 가지? 9가지가 되고요. 여기다가 넣는 경우 9가지를 곱하면 이게 답이 됩니다. 그래서 6, 9, 54, 540인가요? 얘가 10이기 때문에 이게 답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29번 해볼게요.
중복순열에서 다시 어떤 중복순열에서 뽑고 나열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지금 얘도 이제 그런 거죠. 중복 허락해서 6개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때 합이 4의 배수거든요. 근데 문제는 하나씩은 뽑아야 한다고 했어요. 이거 합 몇이야 지금? 6이죠. 6, 6. 이때 저 같으면요, 4의 배수를 써봐. 4, 8, 12, 16, 20 이런 게 있어요. 당연히 뭔가 더 들어오니까 이건 안 되고요. 이거 합이 2일 수는 없거든요. 아, 얘다라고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합이 6이라는 거죠. 얘도 안 돼. 합이 11, 3, 3, 3 해도 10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10일 수 없으니까 얘라는 거고요. 이 합이 6인 건 두 가지가 있어요. 2, 2, 2이 있고요. 1, 2, 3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 말고는 없죠. 그래서 이제 해보자. 1, 2, 3가 이렇게 배열하는 건 자, 6팩 나누기 4팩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6, 5, 30이 되죠. 자, 요거는 1, 2, 3과 1, 2, 3이 있었을 때 6팩 나누기 2팩, 2팩, 2팩이 되겠죠? 그럼 요거는 6, 5, 4, 3, 2, 1인데 2, 2, 2 약분되니까 5, 6, 30. 얘는 90인가요? 답은 120이 됐던 겁니다. 30번이고요. 문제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중복조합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는 이 확통의 30번 하면 함수의 개수예요. 함수 개수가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됐죠. 그죠? 함수 개수를 많이 해보셔야 되고, 기본적인 포맷은 잘 보이셔? 중복조합. 그죠? 그래서 현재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가고 있는데 중복조합으로 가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면 됩니다. 전체는요, 5H5가 돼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9C, 4인가요? 9C5, 9C4죠. 그래서 얘는 9, 8, 7, 6, 4, 3, 2, 1, 2, 4, 8, 3, 3, 2, 6 이렇게 해서 얘는 9 곱하기 2, 7은 14인가요? 그래서 4, 9, 36, 그죠? 126. 그래서 전체가 126개 같아요. 그죠? 제가 왜 얘를 먼저 셌냐면, 여러분 이 문제는요, 막 F2가 1이 아니야. 또 봐봐. 이 곱이 20보다 작아요. 근데 보시면 이거 곱해도 작고 이거 곱해도 작고요. 얘가 곱해지면 딱 20입니다. 그죠? 얘 둘이 곱해도 작아요. 얘 둘이 곱해도 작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건 너무 많은 케이스야. 그 다음에 1이 아닌 것도 많죠. 1인 게 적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여사건으로 하는 거예요. 이 조건 자체가 케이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세면 힘들어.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여사건을 쓸게. 반대는 얘가 1. 자, 그리고니까 또는 F4, F4하고, 그죠? F5를 곱한 게 20보다 크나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체에서 얘를 빼볼게요. 그럼 우리 이런 거 이제 포함과 배제 아시죠? 첫 번째 F2가 1인 걸 세. 두 번째는요. F4 곱하기 F5가 20보다 크나 같은 걸 셀 거야. 20보다 크나 같은 걸 셀 거예요. 세 번째는 뭐 할 거예요? 그쵸. 세 번째는요. F2가 1이면서 F4 곱하기 F5가 20보다 크나 같은 걸 세서 더하고 더하고 얘를 뺄 겁니다. 요게 이제 여사건이 되는 거죠. 자, 요거 한번 해보자. 물론 전제는 얘를 깔고 있어요. 그죠? 쟤를 만족하는 범위 내에서. 자, 2가 1로 가요. 이렇게. 그러면 요 놈은 1은 1로 가니까 이거 1, 2, 3, 4, 5 다섯 개에서 이 세 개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5C3, 5H3이고요. 얘는 7C3인가요? 그쵸? 그래서 얘는 7, 6, 5, 9, 3, 2, 2라면 5, 7, 35, 35가지가 됩니다. 됐고요. 자, 얘가 해보자. 얘는 4, 5, 20, 5, 5, 25 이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 5, 4는 안 돼. 순서가 지금 결정돼 있죠. 그래서 요렇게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요렇게 되는 경우, 자, 해보자. 얘가 4하고 5로 가는 경우, 자, 여기서 세 개를 뽑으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4H3이고요. 요거는 이제 5, 5로 가는 경우는 5H, 5H3이 되겠다. 이렇게. 그죠? 조금 전에 요거는 35가지였고요. 자, 요거는 7, 6C3인가요? 그죠? 얘는 6, 5, 4, 20가지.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요게 이제 두 개를 더하니까 55가지. 그래서 요게 55가지 나옵니다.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요걸 세볼게. 자, 2가 1로 가요. 한번 써보자. 1, 2, 3, 4, 5. 1, 2, 3, 4, 5로 가는데 2가 1로 가요. 그러면서 이렇게 가는 경우를 먼저 셀게. 중복되는 걸 이제 빼야 되니까 같이 있는 건 해주죠. 이렇게 가는 걸 세면 3이 갈 수 있는 건 1, 2, 3, 4예요. 네 가지예요. 그죠? 자, 그리고 요 4가 5로 가는 경우를 세겠습니다. 둘 다 5로 가는 경우. 그죠? 얘는 3이 어차피 1은 1로 가고 있죠. 계속 지금. 3이 1, 2, 3, 4, 5 다섯 가지예요. 그죠? 그래서 요게 안 되는 경우 총 몇 가지다? 9가지다. 답을 세보겠습니다. 여기서 빼자. 35하고 55는 더할 거야. 근데 9는 뺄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얘는 90인가요? 그래서 81을 빼주면 돼요. 그래서 답은 요게 이제 빼면 그죠? 45가 나왔습니다.